뭐냐?
<laughs> 가만히 있을 때 입
아, 입 닫고 있을 때, 야, 똑같아.
은아티비.
안녕하세요, 은아티비 샤비나.
샤비나의 친구 수빈이에요. 와.
자, 다음 거. 내 친구를 떠올리면 내가 생각한 널 쓰는 거잖아.
내, 아, 그러지. 야, 이거, 이렇게 몰래 이것만 읽고 쓰다가 나중에 말하자.
응. 응. 이건 따로 쓰자.
그래.
찡긋.
야, 옆에 보여줘, 일단.
하나, 둘, 셋.
나 걔 이상하게 예쁘게 그렸어, 솔직히.
이쁘게 그렸네.
너 귀찮았지?
어. <laughs> 어.
야, 일단 앞에서부터 보자.
아, 들켰네. 오케이. 하나, 너 설마 나 노는 얘라 했냐?
어?
노는 얘라 했냐?
맞아.
진짜?
아니, 나는 네가 전화 왔을 때 노랑머리하고 와서
노랑머리여서 노는 얘. 야, 정확히 맞췄네, 씨.
내가 부르는 너의 별명 수박.
윤예. 윤예야 이렇게 부르잖아.
지내고 싶다고 생각했던 게 그 전화 오고 나서 약간 네가 그림 그리고 있었을 때 취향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감동받은 순간.
맞아, 맞아. 난 그냥 만나자마자. <laughs> 생일 선물 줄 때.
내 편 들어줄 때.
너의 가장 부러운 점은?
눈 좀 줄래? <laughs> 몸무게 좀, 몸무게 가져, 네 몸무게 내가 가져가 줄게.
날씬하다. 몸매 줄래? 야, 내 눈 띄워줄게. <laughs>
네가 가장 제일 예뻐 보일 때.
너 뭐라 했냐?
욕하지 마.
너 욕하지 마. <laughs> 하나, 둘, 셋. 뭐냐?
<laughs> 가만히 있을 때 입
아, 입 닫고 있을 때, 야, 똑같아.
이게 진심이지.
와, 그치.
내가 아는 네 첫사랑 8살 맞지 않아? 걔랑
맞을걸? 12살?
내가 9살 때였어, 첫사랑.
그, 전,
내 기억으로. 사실 유치원 때 첫사랑이 있었을 수도 있어.
어?
의외로.
나 기억이 안 나. 남자애가 있었나, 유치원에? <laughs> 나 그것부터 좀 의심이 드는데? 10년 뒤에?
이제 될 것 같은 사람. 바이올리니스트.
나 뭐라고 썼냐? 인기쟁이.
인기쟁이.
아, 인기쟁이. 이거 살았다. <laughs> 자, 너한테는 이런 남자친구가 잘 어울릴 것 같아. 나는 연락 계속 해주는 남자.
아, 너무 좋지.
아, 그치.
나는 존잘의 성격 좋은 애.
야, 야, 너무 좋잖아. 아, 뭐야, 너.
알지?
아,
이렇게 더블 데이트를 언제 하지?
내가 생각하기에 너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옷 스타일은?
약간 너 지금 입고 있는 옷처럼 헐렁한 바지, 약간 박스티.
아, 나 이거 웃긴 거 했는데.
봤어, 미안.
아, 봤냐? <laughs> 쫄쫄이. <laughs> 쫄쫄이.
쫄쫄이야, 레깅스 말하는 거지?
<laughs>
설마 위에도 쫄쫄이야?
아, 밑에만이지.
<laughs> 아니,
레깅스지. 나에게 너란 사람은? 야, 감동이냐?
없으면 보고 싶어지고 있으면 행복해지는 존재.
없어선 안 될 친구.
야, 비슷하겠다.
아, 비슷하겠네.
찡긋.
우리 둘 이야기.
이야기.
자, 해보자. 77. 우리가 만나면 제일 자주 먹는 음식 떡볶이.
떡볶이. 어, 그래. 아, 야, 해보자, 해보자.
내가 생각하는 우리둘 정신연령은?
7살. 와, 정확했네.
<laughs>
0살은 심했다.
그래, 근데 너도 영서를 써가지고 뭐라 하진 않아. <laughs>
<laughs> 한 살로 하자, 한 살로.
야, 나는 유치뻥짝해서 7살로 썼어.
아, 야, 뽀짝하다.
근데 넌 나랑 취향 진짜 안 맞아서. 그 이상형은.
그니까. 이상형이 진짜 안 맞는단 말이야?
우리둘 내구조 그리기.
그니까, 강아지상, 고양이상, 다정, 츤데레. 이거 우선 보여주지 말자. 내 거 먼저, 내 거 먼저.
일단 내 거 먼저 보여주자.
난 이렇게 썼어. 학교, 웹툰, 바이올린, 자기. 어? 아, 자기. 에, 코 자기.
아, 잠.
아, 잠자기. <laughs>
나는 졸린 거랑 밥이랑, 아, 연애하고 싶다.
어. 맞아, 맞아. 아, 연애하고 싶다.
<laughs>
야, 나 그거 쓸까 하다가 그냥 안 썼는데.
그리고 핸드폰이랑, 아니야, 안 써도 돼.
아, 썼나? 어.
그리고 놀아야겠다는 생각이랑 공부가 아주 소량이 있어.
아, 소양이 있었구나.
아, 학교도 써야겠다. 자, 이제 내가 생각하는 거.
이거 살았어. 먼저 하시죠.
아, 네, 일단 웹툰. 얘는 100% 있고, 자는 거.
아,
그리고 바이올린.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음. 아, 야, 다 나도 못한 거랬어. 와,
해야 되는데. 그리고 연애. 내가 써가지고 안 써줬다고 했던 거.
나 근데 되게 크게 크게 써서 별로 없다.
응, 이런데. 웹툰 애니.
웹툰, 애니, 아무 생각 없음. 자, 공부, 먹기, 잡생각.
잘못됐어. 내 잡생각을 한 정도들.
아, 아무 생각 없음.
아, 솔직히 이거를 이렇게 써서 그렇지 내 머리에 반은 잡생각이야.
오, 가고 싶은 곳.
그냥 서울 외에 없는 것 같아.
이거 서울밖에 없는 것 같아. 아, 제주, 제주. 비행기 타야지.
나 근데 제주도는 보다 안 땡김.
어, 그래.
서울 나이도 나이니까 뭐 제주도 가면 20살 넘어서 가는 거 아니야.
음, 울릉도 있다.
독도 갈래? 독도 갈래?
아, 난 독도는 딱히 안 땡겨.
내가 간다고 칠해놨어.
그래.
아, 너는 나를 이만큼 아는 것 같아.
음.
네가 나를 얼마나 알까?
그리고 나는 너를?
난 두 개 다 80 했어.
응, 나도.
우정 버킷리스트. 해보고 싶은 활동은 동그라미, 이미 해본 활동은
해보고 싶다. 아, 이거는 난 빠르게 할란다.
해외여행 가기 해보고 싶다. 분위기 좋은 술집 알지? 딱 20살 때 가면 가는 거.
아, 뭔지 알지. 네.
서로 못 갈라지기 이거 해보고 싶고.
해보지 않나, 그냥? 그냥 평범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하지 않았나?
그건
오늘도 그냥 치마 입어라, 이러면서.
있는 걸로 치고 새해 첫 일출 보기. 이거는 내가 일출을 볼 자신이 없어서 패스할게.
야, 그럼 나도. 친구네 집에서 자기.
아, 해보고 싶어.
하고 싶다.
우정 앨범 만들기 해보고 싶고, 연말 파티, 편지 써주기도 하고 싶고, 이거 먹방.
음. 연말 파티 하고 싶다. 그냥 파티만 하고 싶다. 아니, 난 편지는 좀.
마지막으로 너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자, 너부터 읽어줘.
자.
너 감동적이겠었지? 나 감동 갖다 팔았다니까?
지금까지 고마웠고 다음 생에는 자매 사이로 태어나서 누구보다 가까운 사이 되자.
자매 사이로 태어나면 우리 머리채 뜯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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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이게 진심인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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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린 달라.
오늘 이거 같이 하느라 힘들긴 했지만 재미있었고 쓴 대로 더블데이트도 꼭 <laughs> 했으면 좋겠어.
어.
그리고 나 배고파. 치킨 언제 오냐?
<laughs> 지금 우리 대화에서 지금 치킨이 나와?
치킨 시켰어. 언제 오냐? 배고파.
와, 진짜 언제지? 자, 우리 여기서 끊자. 바이바이요.
아니, 인사해야 돼. 인사해야 돼. 너 앉아. 오늘 이렇게 우정 문답 100문제를 다 대답을 해봤고요. 정말 알지도 알고 있었지만 암튼 알고 싶지 않았던 사실을 많이 알게 됐고요.
알고 싶지 않았던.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바이바이요.
안녕!